SMC아카데미 샵 테크닉 피부관리. SMC아카데미 샵 테크닉 피부관리는 맑고 깨끗하며 탄력 있는 피부가 여성 고객님이나 남성 고객님들에게 꼭 필요하다는 인식에 따라 피부 조직 간의 균형과 조화를 유지하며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관리하는 전문 실무샵 테크닉 교육입니다. 기능성 화장품, 미용기기를 사용하여 피부관리샵 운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주의! 노약자, 임산부, 어린이, 환자에게는 피부관리를 무리하게 하지 않습니다. 피부관리 실무샵 테크닉, 매뉴얼 테크닉. 일. 크림 도포를 합니다. 이. 데콜테를 양쪽 손을 번갈아 가며 쓸어줍니다. 삼. 데콜테를 양손을 이용하여 여섯 번 정도 문질러줍니다. 사. 한 손씩 전중을 훑고 네 손가락으로 쇄골 밑을 쓸어 어깨를 돌려줍니다. 양쪽을 번갈아 가며 몇 번씩 반복합니다. 오. 양손 사지로 양 쇄골 밑을 훑고 어깨 돌려주기를 반복합니다. 육. 목 뒤 어깨 바이브레이션 동작을 이용하여 승모근을 흔들어줍니다. 뭉쳐있던 승모근의 긴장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칠. 한 손씩 등 밑에 손을 넣어 기립근을 훑어줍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게 하여 맑은 피부에 효과적입니다. 팔. 고개를 옆으로 돌려 엄지를 사용하여 흉쇄 유돌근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구. 각권을 사용하여 목부터 승모근까지 밀어줍니다. 십. 손바닥 전체를 이용하여 목부터 어깨까지 쓸어줍니다. 림프절을 이용하여 노폐물 배출을 돕고 얼굴이 붓는 것을 예방하며 아름다운 목선을 만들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합니다. 팔 번부터 십 번까지. 십일. 양손 관압으로 목 양옆을 쓸어내린 후 사지로 쓸어주기를 반복합니다. 십이. 양손 개걸음 동작으로 목 양옆을 둥글려줍니다. 십삼. 이 지, 삼 지의 턱을 끼고 턱선 잡기를 세 번 반복합니다. 이중턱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십사. 양 엄지를 사용하여 인중을 쓸어줍니다. 십오. 양 엄지를 사용하여 승장부터 입꼬리까지 올려줍니다. 입가주름을 예방하여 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십육. 한쪽 손 이 지, 삼 지에 턱을 끼워 쓸어주고 반대쪽 손은 손 전체를 사용하여 쓸어줍니다.
십칠. 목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는 리프팅 동작입니다. 십팔. 양 엄지를 교차 후 손가락 삼, 사지를 이용하여 볼 전체를 당겨줍니다. 교근을 풀어주고 얼굴 리프팅에 효과적입니다. 십구. 엄지를 교차하여 손가락들을 이용해 광대 라인을 쓸어줍니다. 이십. 양손을 풀어 손가락으로 얼굴 광대를 다시 한번 쓸어줍니다. 이십일. 한 손 손등을 이용하여 둥글리듯이 얼굴 전체를 쓸어줍니다. 이십이. 손등으로 귀 옆을 쓸어 내려주기를 반복합니다. 근육결 방향으로 쓸어줌으로써 얼굴이 틀어지는 것을 예방합니다. 이십삼. 손가락 끝으로 광대 및 바이브레이션 동작을 하고 턱으로 내려가 이 지, 삼 지를 턱에 끼워 쓸어줍니다. 광대 라인과 턱 라인을 잡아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이십사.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합니다. 십육부터 이십삼까지.
이십오. 턱 전체를 잡아 광대 밑까지 튕겨줍니다.